안녕하십니까. 오늘 출고차 삼부레져칸 구구구를 소개하겠습니다. 이분은 멀리 경남지방에서 오신 고객님입니다. 오늘 출고인데 제가 잠깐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동 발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번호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 채널 씨씨티비가 장착되어 있고요. 저 사 채널 씨씨티비는 옵션입니다. 그리고 삼 점 오 미터 전동 수동 어닝이 달려 있습니다. 독일제입니다. 출입문을 먼저 열면 휴지통이 있고, 출입문에는 쇼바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휴지통은 고객님이 원하시면 이 나사를 풀어서 탈착도 가능하고 높이 조절도 가능합니다. 여기는 십이 볼트, 아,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여기가 십이 볼트 유에스비 이백이십 볼트, 요거는 야외 샤워기 온수 냉수 겸용으로 쓸 수 있습니다. 조절하는 거. 저는 영상을 편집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대로 말 잘못한 거 그냥 나갑니다. 음. 전문 유튜버가 아니라서. 그 다음에 여기는 에어가 나가는 데입니다. 에어. 자, 핸드폰으로 찍고 그렇습니다. 여기는 수전, 물 집어넣는 거. 청수통입니다. 청수통. 여기 잠깐 리뷰를 해드리면 이거는 안전장치가 되어 있어서 평소에 안에 스위치를 끄면 여기에 나오지가 않습니다. 스위치가 달려 있고요. 문을 여기 있습니다. 대형 수납함이고 고객님이 원하셔서 대형 수납함이 장착됩니다. 국내 캠핑카 중에서 칸 기반에서는 가장 큽니다. 그리고 십이 볼트, 이백이십 볼트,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매립 수납함인데 이게 스탠입니다. 스탠. 이렇게 그 다음에 나가 저희들이 이 장판으로 마감을 해놨는데 어떤 소-, 손님이 이게 나무라고 얘기하는데 스탠입니다. 스탠. 붙여놨습니다.
야외 샤워기 보이죠? 그리고 에어 넣는 에어건 보이시죠? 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불은 껐다 켰다 하고, 요, 요거는 잠깐 간단하게 청수 뺄 수도 있고, 열면은 이렇게 손을 씻을 수 있고 물 조절이 됩니다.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청수 수동 개수구입니다. 야외 샤워기까지 하고 발만 씻거나 간단하게 할 때는 꽂지 않고 쓸 수 있는 거고, 이 차는 보시면 견인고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고객님의 요구에 따라 견인고리가 장착되어 있고 이 톤 이상 끌 수가 있습니다. 견인고리가 장착되어 있고, 후면을 보시면 씨씨티비도 되어 있습니다. 옆에 잠깐 이 문을 열면, 자, 여기에는 보시면 지난번에는 제가 공개를 안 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금고를 장착을 합니다. 요즘 금고를 원하신 분들은 금고 장착이 되고, 이 금고를 손님 기증품을 넣어다 해도 못 갖고 가도록 완전히 붙여놔서 손으로 뗄 수가 없습니다. 금고를 완전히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금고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손님들이 원하시면 이 금고는 저희들이 옵션으로 장착해 드립니다. 그래서 이 금고 장착은 저희들이 옵션가 금고가 포함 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원, 여기 넣고 원하신 분들은 금고를 넣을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한전 충전하는 곳, 그 다음에 인버터 환기팬, 저 나중에 닫겠습니다. 자, 화장실 환기팬 에스오지 기본 장착입니다. 화장실 환기팬이나 인버터 환기팬 전부 기본이고, 특히 인버터 쪽에 이 환기팬은 이백이십 충전을 하든 인버터를 쓰든 열이 온도가 올라가잖아요. 사용하면 바로 환기가 돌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팬이 돌지 않는 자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문을 열면 잠깐 보면 에어서스가 장착되어 있는데, 잠깐 보면 요 순정으로 올리면 차고가 올라가는 게 잘 안 보일 수가 있습니다. 천천히, 실제로는 빨리 올라가는데 이러면 내려갑니다. 올라가고 내려가고 굉장히 빨리 올라가는데 제가 유튜브 상으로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전면에 보시면 게이지가 있습니다. 좌우 독립형으로 얼마나 올릴 것이냐는 게이지까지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의자는, 아, 조수석 의자는 충분히 뒤로 제낄 수 있도록 작업이 되어 있고요. 전면의 모습입니다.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입문에 들어가면 바로 우측에 신발 넣는 신발장이 있죠. 신발을 이렇게 들어갑니다. 안 보이죠? 신발이 들어가도, 한 컬레가 들어가도 밖에서 전혀 안 보이죠. 완전히 썩 들어갔죠. 굉장히 깊습니다. 왼쪽에 세탁기 다른데도 불구하고 신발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오면서 불을 켜는 출입등, 출입등이 있고요. 실내로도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출고 고객인데 이렇게 본인이 이렇게 놔놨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티비는 이동을 가능한데 손님이 이렇게 티비를 이동을 시켜놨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냉장고 대, 문이 자동으로 잠깁니다. 그냥 잠그면 자동으로 잠기지 이게 여는 필요가 없어요. 이게 자물통을 참 잠글 필요가 없어요. 열 때 옆으로 제끼면 되고 닫으면 자동으로 잠깁니다. 안 열립니다. 지난번에 제가 유튜브에도 한번 보여드렸는데 여기는 굉장히 깊습니다. 이미 손님이 오늘 출고 때인데 물건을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넣어놨고, 삼부 레저칸의 특징은 이 수납함이 워낙 큰 겁니다. 이 높이가 생수도 들어가고요. 제가 과거에 이사에서 만드는 거나 기존 회사보다 높이가 약 삼분의 이, 폭도 삼분의 이가 큽니다. 그래서 굉장히 큽니다. 자, 죄송합니다. 정정하겠습니다. 삼분의, 기존의 이삭계 삼분의 이니까 삼분의 일만큼 더 큰 거죠. 그러니까 삼분의 일 대비 다른 회사들은 삼분의 이밖에 안 된다. 그리고 에어컨은 보시면 요번에 우측에 구멍을 내서 온도가 보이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
계속 개선이 되죠. 대형 굉장히 크게 광활하고 큰 수납합니다. 굉장히 큽니다. 엄청나게 크게 해놨고요. 이것도 온도가 보이시죠? 가까이 보면 온도가, 제가 흔들려서 근데 온도가 보입니다. 예. 창문을 지금 내려놨고요. 커튼하고 올리고 창을 제가 잠깐 내려보면 안에서는 밖이 보이고 밖에서는 안이 안 보이고, 이 창은 때려도 깨지지 않는 안에 질소 충전인 굉장히 강한 창입니다. 그리고 이거 보면 대부분 플라스틱이 많은데 금속입니다. 보세요. 그래서 제가 이삭에서 썼을 때보다 이 창 한 개가 오만 원이 더 비싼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비싼 창입니다. 그리고 뒤가 굉장히 넓고 크죠. 캠핑칸이 굉장히 넓고 크고, 특히 이 후면이 굉장히 넓어서 양반 자세로도 하고 눕고 할 수 있는 굉장히 큰 수납 공간 극대화 캠핑칸, 이 칸 기반 중에서는 최고 큽니다. 원조 개발자 김병도는 명품이 아니면 안 만들고 뭔가 다릅니다. 모방 회사들은 대부분 흉내만 내고 따라오다 보니까 제대로 제가 한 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모방품들이 정기가 안 돼서 전부 저한테 다 왔다 갔는데요. 그렇습니다. 얼마 전에 카페에 올렸더니 내려달라고 난리지고 뭐 그래서 또 내리기도 했는데, 선반 양쪽에 대리석으로 두 개가 돼 있고요. 손님이 원하셔서 세탁기, 대, 음, 세탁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건조까지 다 되죠. 삶고 건조, 청소 기능까지 있습니다. 넣고도 옆에 공간에 신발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신발도 넣고 신발장 겸 세탁기가 들어가고요. 인덕션이 있고, 보시면 굉장히 깊습니다. 제 손을 보세요. 굉장히 삼, 기존의 구구구가 이삭했던 요 정도만큼 작았잖아요. 넓고 깊고 큽니다. 코브라 수전이 되어 있고요. 물을 제가 잠깐 켜보면 이렇게 물도 잘 나옵니다. 수압도 굉장히 세게 나옵니다. 물이 튀기니까 제가 하면은 수압이 굉장히 세게 나와요. 보세요. 물소리가 막 탁 나잖아요. 네. 그래서 출고차 또 밖에 물 튀기면 안 되니까 제가 요 정도만 하겠습니다. 전자레인지는 보시면 이번에 바뀌었습니다. 무회전. 그리고 여기에는 생수가 여섯 병이 들어갑니다. 다른 유튜브에서 제가 한번 공개한 적이 있는데 생수가 다시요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생수가 이렇게 여섯 병을 들어가도록 만들었습니다. 지금 이 안에 생수가 여섯 병이 들어간다. 전기장치, 전기장치는 선이 굵고 깔끔하게 심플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전부 차단기로 차단장치가 되어 있고요. 이 앞에 수납 공간을 제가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생수가 정확히 세 병이 들어갑니다. 왼쪽에 세 병 들어가고요. 여기에 생수가 두 병씩 들어갑니다. 두 병씩. 하나, 둘. 다른 유튜브에 한번 찍었죠. 위에 하나, 둘. 그래서 생수가 여기에 일곱 병이 들어가고, 한 병은, 나머지 두 병은 여기에 막으면, 고객님 원하시면 이렇게 막아서 여기도 두 병을 얹을 수가 있습니다. 아홉 병이 하는 공간입니다. 자, 커튼 얘기하시는 분도 있는데 커튼은 있습니다. 출입문 커튼이 있고요. 출입문 커튼이 있습니다. 벙커 통로도 있고, 자, 화장실 보시면 화장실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문을 열면 이백이십 볼트 소켓가 두 개가 있습니다. 드라이기를 할 수, 드라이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이거는 당연히 모기장과 커튼 되도록 되어 있고, 그리고 화장실 환기팬이 있습니다. 그리고 물도 이렇게 나갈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이 수납가 샤워기가 되어 있고, 일체형 세면대 있고, 여기는 물건 같은 거 수납을 하고, 밑에는 샴푸, 비누 뭐 각종 같은 거를 넣었다 뺐다 넣어서 할 수 있도록 밑에 구멍이 나서 물기가 빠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물은 고객님이 원하시면 댐퍼 도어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댐퍼 도어가 했을 때는 물이 안에서 밖으로 새지가 않습니다. 댐퍼 도어와 이거는 가격이 차이가 없이 똑같습니다. 동일하게 하단이 바닥에 붙어 있고요. 상단도 천장에 붙어 있기 때문에 이 댐퍼 도어의 장점은 샤워 시 물이 밖으로 새지 않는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댐퍼 도어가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애기 수전을 저희들이 개조해서 장착되어 있고, 원래 장착되어 있는 건 좀 불편하다 그래서 마개가 원터치식으로 막 적용하고요. 벙커는 굉장히 높고 넓은데 고객님이 이미 짐을 갖다 넣어놨어요. 오늘 출고차라고 넣어놨고, 보시면 왼쪽에 옷장이 있고요. 우측에 티비를 이렇게 장착해 놨습니다. 씨씨티비와 네. 옷장이 굉장히 큽니다. 대형 옷장이 장착되어 있다 거 하고, 그리고 보시면 수납 공간하고 벙커가 굉장히 크죠. 어. 지난번 제가 유튜브에 보여드렸는데 여기에도 생수가 여섯 병이 들어가는데 여섯 병이 들어가면 문이 안 닫혀요. 네 병이 들어가면 문이 닫히고, 아래도 똑같이 네 병이 들어갑니다. 여기만 생수 열 병이 들어갑니다. 문이 살짝 덜 닫으면 다 열 병이 여기에 들어갈 수 있도록 엄청난 공간이고, 삼부레져칸 구구구는 벙커가 굉장히 크지만 롤링이 없고 승차감이 좋고 명품 캠핑카입니다. 원조 개발자 김병도는 명품이 아니면 만들지를 않고요. 태양광은 이천이백 와트, 천팔백 와트 두 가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백 와트를 했을 경우는 차고가 조금 올라가야 되고요. 그래서 천팔백 와트일 경우는 차고가 올라가지 않습니다. 비가 와도 충전되고 눈이 와도 충전되고 에어컨을 틀어놓고도 충전되는 전기부자 전기 캠핑카 삼부레져칸 구구구입니다. 한번 잠깐 이렇게 보여드리면요. 가구는 기스가, 제가 손톱 끌잖아요. 눌리잖아요. 기스가 나지 않는 기스 방지 가구입니다. 멜라민 라미네이트라고 해서 여기에 하얀 거는 시트를 붙이는 데가 많은데 아닙니다. 저희들 이것도 멜라민 라미네이트입니다. 좌측이 일반 캠핑카 회사에 들어가는 물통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올라갈 수 없도록 꿀렁꿀렁거려서 약해서 어떻게 할 수가 없죠. 당연히 향기 물통도 안되고 약합니다. 삼부레저 칸에 들어가는 물통은 향기 물통이고 스텐보다도 비싸고 국산이고 올라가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굴러도 됩니다. 굉장히 단단하고 튼튼한데 이 물통은 밟을 수도 없고 올라갈 수도 없고 터집니다.
사람이 먹는 청수통인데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김병도는 명품이 아니면 만들지가 않습니다. 왼쪽의 바닥재와 우측에 있는 바닥재는 똑같이 지금 캠핑카에서 요트 바닥재로 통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왼쪽에 있는 바닥재가 진짜 요트 바닥재이고 우측에 있는 바닥재는 가짜 요트 바닥재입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요트 바닥재는 뒤에 이렇게 천처럼 돼 있고 이게 굉장히 단단하고 가격이 매우 비쌉니다. 이게 오리지널 요트 바닥재고요. 우측에 있는 것은 무늬가 요트 바닥재지 일반 장판입니다. 보십시오. 일반 장판입니다. 원조 개발자 김병도는 짝퉁을 쓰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무늬와 요트 바닥재라면 요트 바닥재로 따지면 이것은 짝퉁입니다. 짝퉁 바닥재, 진품 요트 바닥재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삼부레저칸은 이렇게 목형이 있습니다. 이 목형에 따라 에프알피를 찍을 때도 진공 성형 방식으로 고압축으로 인장 강도가 매우 강한 좋은 에프알피를 찍어내기 때문에 명품 캠핑카가 되는 겁니다. 이 목형을 갖고 있지 않으면서 캠핑카를 만들면서 본인이 원조라고 하면 안 되겠죠. 원조는 이 목형이 있어야만이 가능합니다. 두 개의 판스프링이 있습니다. 앞에 있는 낮은 판스프링이 기존 시중에 있는 캠핑카들의 판스프링입니다. 뒤에 있는 것이 삼부 특별판 판스프링으로서 삼부레져칸 구구구에 특별 설계하여 들어가는 판스프링입니다. 강도도 좋고 탄성도 좋고 굴곡도 크기 때문에 승차감이나 롤링, 횡풍 모든 면에서 아주 우수한 판스프링을 삼부레저칸에 적용하여 넣고 있는 겁니다.
이십 초 경과.
삼십 초 경과,
떠나갈까봐 불안해질 때면 내가 있다 잊지 말아요.
사십 초 경과, 오십 초 경과, 육십 초 경과, 칠십 초 경과 후에도 불이 안 붙습니다.
뒤편에도 불이 붙지 않았습니다.
예, 왜 얹, 지나가죠, 얹어. 자, 오케이, 오케이. 지나가세요. 지나가세요. 자, 자, 얹혀 있어요. 내려가세요. 후진. 새 거는 아직 기스 하나 없어요. 아, 새 거는 기스 하나 없잖아. 기스 하나 없잖아요. 이건 오 톤째 한번 먹었던 거고, 압박이거든요. 기스도 없어요. 끝.